경남 쪽이 좀 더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
아니 왜 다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형만 그런 건데.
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렇다는 거야. 나는
개고 개고 개고.
하나도 없다. 건대야.
또 하나 짜. 아이 뭘 포기야.
없다.
개구 앞에 스 나왔다.
개구폭 개구폭.
설대 적배 하나. 설대 있다. 설대.
구멍 있다.
어, 똥꿀. 어.
기운박 기운박 기운박. 기운박 있어. 기운박 기운박.
적배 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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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명이 뽀나.
옥전방 옥전방. 옥전방 하나 양아치.
찍을지 않아.
이거 이거 이거.
마무리하시죠 로명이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감사합니다 김톰님.
펜타, 펜타 안 주네.
자주 봐주세요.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멜로가 뺏어먹고.
형님 많이 드셨잖아요 형님.
바나나 잡아놓은 성의를 봐줘야지.
아 삥 중삥.
아 받점 진짜.
어, 오늘 받점이 왜 이렇게 많이 나가냐?
나도. 방에.
야 뒷빙 하나 짤게.
계단에서 못 간다.
야, 박스 박스.
방스나 둘이야. 방스나 둘. 방스나 둘. 반복한다.
아 또 삥. 씨.
이건 뭐야 이거?
전방 하나. 옥전방 하나. 옥전방 하나 보스.
설대. 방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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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 둘.
아이 너무 많이 맞았다.
경솔이 반.
보스 한 반피 깠어?
경솔 반이야 경솔.
와 방도 한 명만 체크.
어 이게 안 맞아?
이거.
지쓰리구나. 방입 하나?
어, 어, 뭐야?
중개구 앞에 하나.
양아치니도 많이 까놨어?
있다.
고수도 많이 까놨어.
졌다. 방 개구 앞에 일 밀리미터.
방입 뭐니 돼요?
개구 하나 타는 소리 났는데 방에. 야, 일 밀리미터 하고 있대 중에서 개구 앞에 정면에. 폭 하나 까면 뒤질 것 같은데 이거.
나이스.
있다 있다 중에 있다 중에 있다 중 박스에 있어요. 아니다 앞에 온다. 아니다 계단 쪽에.
계단 쪽 계단 쪽.
계단 쪽에서 와리가리 하고.
방임 나갔대. 방임 나갔대.
아 다시 방입으로 갔다. 다시 방입으로 갔다 하나. 아니 임만 중에 있다. 개구 탔다.
아이고.
개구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얘 반인데 씨. 바로 쏘는구만. 아따 이거 중 진짜 뭐 이래 삥을 맞.
아, 폭.
핑 하나, 핑 하나.
와, 뺐는데.
아, 아.
개구 앞,
하나 더, 중옥 하나 더.
주옥, 주옥둘, 중옥둘. 폭, 폭. 중, 여기다 폭.
개구 앞에 하나 짜.
중 위에 셋. 중적에 셋이다. 중계단 하나 내려간다. 중계단 내려갔다. 올라갔다. 중옥 하나, 중적둘. 중옥 하나, 중적둘.
개구방 아무도 안 본다. 개구방 방입 전진, 방입 전진. 개구 앞에 하나.
중양각.
어, 뭐야?
개구 앞에 일 밀리미터.
중양각이야.
개구 앞에 일 밀리미터.
이 새끼 뭐지?
아, 중 내는 거 뭐니 돼.
개구 앞에 일 밀리미터. 개구 앞에. 둘이다, 둘, 이거. 오른쪽, 바로 앞에 오른쪽.
중계단, 중계단, 중계단 하나, 중계단 하나.
아,
중, 개고, 중개고, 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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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고.
아!
방 하나, 방 하나, 방 하나.
방 하나. 아, 육백 잡는 거였는데.
옥방 하나 있나 보다, 야. 방 하나, 옥방 하나, 방 하나, 옥방 하나.
와, 이게 헤드 맞다고.
방 적배로.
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옥방에 저 있는데 얘만 잡았어도, 씨. 아, 바점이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?
폭, 폭.
어, 오른쪽.
거기에 서든어택 있어요, 서든어택. 옥둘에 옥둘. 옥 전방 조심, 보드.
아, 방, 방스나 하나.
핑, 핑.
방삼, 방삼.
아, 폭. 아. 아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연막씨.
방선하는 끝이야.
전방 하나.
방, 열- 설대 하나, 왼쪽 하나.
전방 하나. 보수, 왼쪽. 오른쪽.
한 개고 앞에 하나.
어, 안 보임.
왼쪽에 있다.
요 앞에 하나.
중적, 나이스.
보고 있어, 중옥 보고 있어. 중옥 개피, 중옥 개피, 양아치니
적배 하나.
방 둘 이상.
개피.
방 아홉 시 필, 방 아홉 시 필. 방입 좀 와줘.
아, 적배.
적배 하나, 적배 하나.
스나 필이야.
적배 하나.
방 아홉 시 하나 필.
전방
자.
설대 둘, 설대 둘, 설대 둘, 설대 둘, 방 설대 둘.
칠리.
하나 더.
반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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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개. 나이스.
이거 뭐냐 보수
개구, 개구 소리 개구 소리 난 것 같은데 개구 소리.
아, 개구방 개구방.
아.
방돌 방돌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양아치는 좀 때렸어요. 옆으로 갔는데 온다.
나이스.
적배 적배 쪽. 그러니까
이겼다.
이겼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그 앞에 있다.
뭐야? 그냥 차버렸어.
옥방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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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방돌.
지금 왼쪽에 있다 스나.
옥방돌 옥방돌 둘 다 양 많이 돼. 양아침이랑 보수.
어? 어 뭐야? 왼쪽 스나 오른쪽 돌격.
아, 방입 하나.
안
안 가겠다.
바뀌는 거 봐.
뭐야?
아니 한 개도 안 바뀌어.
양아치도 양 많이 됐음.
꼭 뚫었다 우리. 번 놀래라.
뭘 잡고 해야 될 텐데.
적배 빙 두 개.
적통 왔다 적통 왔다 적통 왔다 적통 왔다.
저, 저, 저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적통 둘.
와, 뭐 거기야?
중옥에
쪽에 있어.
중옥돌에 적통 하나 중옥돌에 적통 하나. 까비?
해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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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끝났어요.
가지고 옥방에 한 명 살았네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실패.
어우씨 중빙.
어, 나 완빙 먹었다.
개구 앞에 하나랑 아홉 시 하나. 아홉 시 쓰나?
적배 하나 더 적배 하나 더 적배 둘 적배 둘 적배 둘. 방 없겠다 야. 방 다 올라가겠다.
방둘 방둘 방둘.
어, 뭐야?
방 아홉 시 쓰나?
관계.
방에.
방이다.
어, 적배, 적배, 적배.
옆에.
중적이다. 중적.
중으로 간다. 중으로 적배로 다시. 적배 올라가면 오른쪽. 적배 올라가면 오른쪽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음, 씨발 안 쳐다본다.
방 안 보이나?
중 하나밖에 없었다.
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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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개구 좀 개구 좀 개구 좀.
중연막 좀 가죠.
파이터리.
아, 중에 폭 좀 누가 까는 거야 이거?
아, 내가 개구에다.
중둘.
개구종 하나 패스. 개구종 패스.
아, 밀었어도 됐었는데 아깝다.
개구 소 샀어요. 개구 샀겠지.
뭐야 이거?
어. 파이터. 방입 하나 더. 기계 하나 더.
기계 하나 피.
알았어요.
라오킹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어디지?
맞아, 규칙이 많긴 하죠.
아군이
아, 하지 말라는 게 되게 많긴 해요.
야, 중돌격 가면 또 와봐라. 밀자 그냥.
저 중, 중에서 혼자 저거 뭐야 가로등빙 연, 연습하고 있었어.
스파빙 뭐. <laughs> 우와, 잘 쏘.
개구 개구 넘어왔다. 아,
개구종, 개구종. 방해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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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
방해.
이게 하나 더.
방 들어왔어.
어, 어 뭐야 중 하나. 중 개구, 개구로, 개구로.
아홉 시, 방 아홉 시.
개구, 개구.
아, 음,
안 싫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끝까지 생각하고 있는데.
개구중 말 좀 해줘요, 방에서.
얘기했는데.
내가 잡고 나서 얘기하던데?
개구 탔다 개구 탔다 개구 탔다.
어 이거 폭반도.
아, 아, 씨발.
어, 깜짝이야, 씨.
기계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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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계삼.
개구종, 개구종, 개구종.
예, 뺐어, 뺐어.
개구종 하나.
옥방 하나 옥방 하나. 옥방 계단 하나. 옥방 계단.
아씨, 방 있으나, 방 있으나.
하나 더 있다.
뭐 기계 쪽 스나였다. 기계 쪽 하나.
개구종 하나 넘어갔다.
하나. 거기서 봐. 내가 방이 봐줄게.
중울배. 아, 저게 다 좀.
돌배?
잡았어, 잡았어.
방이 안 보여 안 보여.
중옥 중옥 라스트 중옥 중옥 중옥이야.
이거 스나 아이가? 스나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니 각포가 아니 개구 타 있어 봐라.
개구 타이스라고요?
방이 방이 결사 보고 보라 그러고 니 개구 타 있어 봐라.
있었어.
아이 빙 깐다 빙 깐다.
타 있으면 안 될 텐데 이제.
내, 내려와 된다 내려와 된다 내려와 된다.
방에 타 있어가지고.
아씨 삥 먹었다.
개구. 기계 기계.
음악 좀 따라해. 벌써 음악 좀 따라.
방입 연막 까지마요 까지마 까지마. 어 방입 오른쪽에 있네.
뺐다 뺐다 뺐다.
개구 하나.
방이
개구종 하나 넘어갔다.
중 올라가는데
최용수 개구종. 방입소리.
옥도 올라왔다 옥도 올라왔다.
방입소리.
중 하나 스나. 중 스나.
중소리 둘
스나 스나. 중 하나 더.
앞이야. 하나 하나. 둘 다 둘 다 둘.
핑한다 핑한다.
아 아니 씨 바생.
방방방방방방방.
방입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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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입둘.
개피야. 잡았어 잡았어.
하나 더 있다. 방입 하나 더 있어.
정돌 정돌 정돌
개구종 하나.
방해 하나 방해.
괜찮아.
짤 짤.
중 중간 박스 중 중간 박스 중간 박스 중간 박스.
영혼 영혼의 맞다이 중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말을 안 하노 길순이야.
아.
공하는 거 아니야?
에? 아 잠깐 뭐 좀 생각한다.
생각할 게 뭐 있노?
아 앞으로 내 미래.
아 이게 안 맞아?
개피 스나 필이다 저거.
중 하나 뛴.
방입
기계빙 하나.
연막인가?
방입이 연막 가져.
아.
나 이거 삥 한 번만 연습해볼게.
개구 기계 하나.
중에 연막.
개구종. 부사장 개구종.
아 삥 삥 삥 삥 삥 삥.
야 그거 존나 쉽잖아. 로데야.
어 안 되는데?
개구 하나 커.
기계 하나.
아니 개피.
아 삥 계속 먹는다 나 이거.
중조심 중조심.
야 연습은 연습 모드 가서 하고 이씨.
옥방.
계속 빙 먹잖아.
박사. 빡사.
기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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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적.
중적 중적. 중적 하나.
와 이게 안 죽었어. 씨.
중력 하나 더 있을 거라. 옥방에서 뺐거든.
어 중적.
중력 둘일 거라.
둘 남았는데.
아, 포.
하나 안 비는데. 야 옥방 하나 옥방 하나 중격 하나 옥방 하나 중격.
아니 그 옥, 옥방에서 뺐어요.
이거 옥방 옥방 옥방. 다시 적배로 간다. 적배 뛴다.
앞에.
앵글 앵글 앵글.
방.
아이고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아이.